여러분 안녕하세요, 데데롱입니다. 오늘 제 친구가 알려준 던전 키우기를 할 건데요.
아니요, 못하는데요.
그 친구가 옆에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니요, 못하는데요.
닥치세요.
싫은데요.
일단은 이 던전 키우기는 뭐 이렇게 눌러서 공격을 하는 형식으로 돼 있고요.
그랬어요.
아, 조용히 하시라니까요. 옆에 빡빡이님.
싫다니까요. 빡빡이 아닌데요.
시끄러운 애는 민규라는 애입니다.
처단해야 해. 처단해야 해. 처단해야 해. 나보다 약한 놈은 처단해야 해. 해가 안 돼?
나보다 약한 녀석은
조용히 하세요.
네,
네, 이렇게 뭐 해서 저는 좀 키워놨습니다.
그랬어요.
어느 정도 키워놨는데 너무 힘들어요.
그랬어요. 그랬어요.
닥치세요.
인정해요.
싫은데요.
닥치세요, 그냥.
싫은데요.
아가리 턱주가리 떼세요.
싫은데요.
그냥 떼세요.
싫은데요.
사람이 말을 하면은 들으세요.
들었는데요.
안 듣잖아요, 개새끼.
들었어요.
실천하세요.
싫은데요.
실천.
아, 병원이다! 야! 야, 응급환자야, 응급환자!
빨리 집어넣어. 쳐넣어.
야, 누가 쓰러졌어!
집어쳐넣어. 응급환자야, 집어쳐넣어.
야, 누가 쓰러졌어!
왜 개조가 안 되죠?
야, 불 꺼졌어, 그죠? 내 소방관 불 꺼졌어.
여러분, 이렇게 뭐 하는 거고요. 이렇게 개조나 그런 걸 하는 거고요.
와우.
일단은 자세한 거는 깔아보시면은 나와요. 그리고 여 아래 있는 기술들은 스킬입니다.
오, 예.
이런 식으로 빠사, 그리고 빠, 빠사, 빠사, 냐,
이 친구는 이거 사이다 할 거예요?
네.
앉으세요. 그러면 앉아 있어요.
빠사, 아!
네.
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. 그냥 그럽니다. 그게 끝입니다. 그냥 이렇게 클릭하셔서 잡으면 되고요. 제가 추천하는 그 스킬은 흩날리는 별입니다. 그게 저처럼 많이 날아가게 하십니다.
얘기하고 가야 돼요. 알겠죠?